저희는 영화 리뷰 사이트를 준비했고 조장인 김병목, 그리고 김민건 씨, 그리고 성재호 씨, 그리고 이준현 씨 이렇게 네 명입니다. 목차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제 선정 동기 후에 프로젝트 수행 일정, 역할, 구현 기능 소개, 후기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조가 이 주제를 선정한 이유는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하여 외부 활동 감소하고 자택에서 여가 활동 시간 증가하면서 이제 넷플릭스나 왓챠 같은 오티티 서비스가 급증하면서 효율적으로 라이프를 즐길 수 있도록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웹사이트를 구축하고자 그렇게 영화 리뷰 사이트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첫 주차에는 프로젝트 아이디어, 아이디어 회의 및 기획, 브레인스토밍 하게 되었고 일 주차 말부터 이 주차 말까지 디자인 구현과 디자인 수정하게 되었고 이 주차 중간부터 이제 개발을 하게 되었고 마지막으로 이제 디버깅과 테스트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는 전반적인 프로젝트 총책임을 맡게 되었고 이제 메인 화면과 영화 페이지, 그리고 성재호 씨는 회원가입, 로그인, my page, 권한 기능 등을 하게 하시게 되었고 이준현 씨는 영화진흥원 공공데이터 이용해서 영화 자료를 가져오고 이를 등록하고 화면에 구현하는 역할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김민건 씨는 게시판, 리뷰 게시판 등록 수정, 리스트를 담당하시게 되었습니다. 저희 조는 자바와 자바스크립트, 씨에스에스, jQuery 등을 사용했고 웹 아이디이로는 이클립스, 라이브러리는 MyBatis, JUnit, Tile, Lombok 등을 사용했고 데이터베이스는 오라클과 이알엠, 서버는 Tomcat, 에이피아이는 카카오와 영화진흥위원회 공공 데이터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GitHub를 사용해서 저희도 협업하게 되었고 데이터베이스는 를 영화, 영화와 유저 사이에서 매핑하는 형식으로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메인 페이지는 일단 메인 페이지는 슬라이드 형식으로 영화를 보여주게 되어 있는데요. 우선 현재 날짜를 기본으로 최신작과 개봉 예정을 분류, 분류해줬고, 그 다음에 이제 유저가 가입하면서 등록한 선호, 선호하는 배우, 감독, 장르에 따라 관련 영화를 매핑해 슬라이드를 출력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가입한, 이렇게 선호도를 등록한 사람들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성별이나 연령에 따라서 선호도를 높은 영화를 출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재는 로그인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최신 영화 개봉 예정만 나오게 되어, 나오게 되어 있는데 아직 개봉 예정작은 저희가 등록하지 않아서 나오지 않은 상태고, 저희가 영화진흥원 에이피아이를 사용해서 영화를 등록했기 때문에 그, 어, 포스터는 등록되어 있지 않아서 일단 등록되지 않은 이렇게 구현하도록, 구현하도록 해놨습니다. 로그인을 하게 되면 아래 올려주시겠어요? 사용자의 성별이랑 사용자의 연령대로 나오게 해놨습니다. 현재 사용자는 이제 선호하는 걸 등록하지 않았기 때문에 선호 배우나 감독이나 장르는 나오지 않은 상황이고요. 선호 배우나 선호 장르, 감독, 이제 장르 그리고 선택한 사람은 이렇게 무비 페이지를 매핑을 해서 이렇게 가져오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영화관 페이지인데, 영화관 페이지에서는 카카오맵 위치를 사용했고 현재 위치를 기준으로 주변에 가까운 영화관을 검색해서 보여주도록 해놨습니다. 현재 위치 비허용 시에는 기후 영화관을 검색해서 해놨고요. 저는 현재 위치 받은 후에 그 좌표로 주소를 받아서 검색을 하게 해놨습니다. 그 현재 위치 서울특별시 서초구 서초지 영화관을 검색한 모습이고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유저 파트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원가입 페이지에서는 중복 체크를 통해서 디비에서 아이디를 전부 체크해서 중복이 되지 않으면 허용이 되게끔 해놨고요. 그 앞에 메인에서 보셨다시피 저희는 선호도와 성별 그리고 연령에 따라 영화를 따로 노출해주기 때문에 성별과 생일을 받고 여기 감독과 배우를 받는데 오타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검색어를 입력하면 데이터에서 영화 배우만 뽑, 아, 영화 배우의 정보를 뽑아서 등록할 수 있게끔 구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배우나 감독이 한 명이 아니고 여러 명인 경우가 있기 때문에 플러스를 누르면은 새로운 탭이 나오게끔 구현을 해놨고요. 장르도 <laughs> 여러, 여러 가지 장르를 좋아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전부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구현을 해놨습니다. 화면 네, 중복 체크는 이렇게 메시지는 따로 놓지 않았고, 그리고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은 input 태그가 나오면서 이름을 입력하면 검색어에 맞는 배우가 나오면서 클릭을 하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를 누르면은 태그가 사라지고, 그리고 장르는 다 선택이 가능하게끔 처리를 해 놓았습니다. 로그인 같은 경우는 어느 페이지에서든 접근이 가능하게끔 header에서 modal, modal로 처리를 해서 비동기로 데이터를 받, 받게 처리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my page는 페이지 이동이 없게끔 탭을 달아서 한 번에 처리를 했고요. 내 리뷰 같은 경우에는 전체 리뷰에서 사용자 아이디와 작성자가 같으면은 내 리뷰 탭에 노출이 되게끔 해놨습니다.
현재 보시는 거는 이제 영화 등록 페이지고요. 영화 공공 에이피아이를 어, 가지고서 저희는 거기 안에 있는 소스 코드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공통 코드를 기준으로 영화에 대한 정보와 또 배우들 그리고 감독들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올 수 있었습니다. 현재 보이는 것은 페이지별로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는 개수를 나타내고 있고 연도별, 연도를 기준으로 해서 해당 연도에 어, 적용되는 영화들을 찾아서 자동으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는 기능을 갖추었습니다. 어, 현재 앞서 말씀드리지 못했었던 부분은 저희가 지금 시간이 부족했었던 관계로 어떤 어, 마스터 계정을 사용해가지고 일반 사용자들은 영화를 정, 어, 저장하거나 등록할 수 없는 기능을 구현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버튼을 이용을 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영화 등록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는데, 어, 마스터 계정으로만 들어가야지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기도록 구현을 했습니다. 현재 페이지에서 영화 등록을 누르게 되면은 영화에 대한 정보만 들어가게 되고, 영화인 등록을 누르게 되면은 영화에 참여한 감독이나 배우들을 추출해가지고 디비에 자동으로 저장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자동으로 저장이 이제 완료가 되면은 정상적인 완료가 됐다라는 표시는 따로 뜨지 않지만 현재 개봉작으로 가서, 어, 사용자들이 지금 당장에 볼 수 있는 개봉한 영화들에 대해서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이제 여기 보이시는 이런 그 사진 같은 경우에는, 어, 아무래도 공공 에이피아이다 보니까 어떤 영화 장르에 대해서 구분해가지고 가지고 올 수 없기 때문에 청소년 관람 불가에 대해서는 따로 저렇게 포스터를 지정을 해가지고 가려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런 그 포스터가 있는 영화 같은 경우에는 따로 포스터나, 어, 영화 예고편, 그리고 줄거리, 그리고 내용 등에 대한 데이터 테이블을 따로 만들어서, 어, 가지고 오는 영화 정보와 매핑을 시켜서 띄워줄 수 있도록 구현을 하였습니다. 개봉 예정작으로 어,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사진이 따로 없거나 내용이 없는 영화들의 경우에는 제목을 누르게 되면은 해당 영화 정보를 보여줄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여기에서 수정을 누르게 되면은 지금 현재 줄거리가 비어 있는데 그 줄거리에 대한 내용을 어, 임의로 이제 입력을 하고 내용에 대해서도 입력을 한 후에 예고편을 저희는 유튜브에 있는 소스 코드를 이용해 가지고 화면에 띄워줄 수 있도록 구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등록을 버-, 등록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정상적으로 화면이 등-, 등록이 되면서 어, 줄거리의 내용도 바뀌게 되고 예고편도 추가가 되도록 합니다. 영화 등록이 완료가 되면은 현재 개봉작으로 리스트로 이제 확인이 되고요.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그다음에 영화 정보 페이지로 이렇게 넘어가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영화 포스터가 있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정보도 다 들어가 있는 경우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진 등록을 통해서 어, 영화 포스터를 따로 등록을 해줄 수 있는 기능을 구현하도록 했습니다. 사진 등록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면은 사진만 등록하게 가능했고요. 어, 영화 코드를 피케이로 잡아서 해당 제목과 그다음에 영화 정보가 등록된 테이블에 어, 제목과 매핑을 시켜서 정해진 포스터를 해당 테이블에 입력하는 식으로 구현을 했습니다. 여기 확인 눌러주시면은 정상적으로 자동으로 데이터베이스에 입력이 되도록 했고요.
다음에 이제 영화 리뷰 게시판이고요. 제가 이제, 어, 구현한 리뷰 게시판은 이걸 이제, 어, 왼쪽하고 오른쪽을 이제 홀수랑 짝수로 나눠가지고 등록이 될 수 있게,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첫 번째 같은 경우에 일 번이면은 일 번이 이쪽으로 오고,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런 식으로 게시판 구현했고요. 그 다음에 검색 같은 경우에는 동적 쿼리 써서, 어, 만약에 제목 그리고, 어, 작성자 이 정도로, 어, 해놨, 해놨고, 그 다음에 전체로 하면은, 어, 두 개 다 한꺼번에, 어, 검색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이게 게시판을 처음에는, 어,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한 줄 한 줄씩 보이게 작성을 했다, 해놨다가 이 고객 입장에서 봤을 때, 어, 리뷰를 한 번에, 어, 눈으로 볼 수 있고 검색할 수 있게 좀 크게 확대해서 게시판을 작성했습니다. pagination 간단하게, 어, 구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리뷰 게시판을 작성을 하려면은 원래, 원래 그냥 일반 게시판 같은 경우에는 리뷰, 아니, 게시판 안에 들어가서 밑에 보면은 그냥 글 작성으로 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영화이다 보니까 영화 상세 페이지로 먼저 들어가고, 그다음에 영화 상세 페이지에서 글을 작성할 수 있도록, 어, 이동을 시켜놓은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어, 이거를 글을 백 자 이내 정도로만 작성을 할 수 있게 text area에다가 기능을 살짝 구현해 놨고요.
이게 파란색에 보시면은 이게 영화 제목이에요. 그래서 영화 제목을 바로 가져오는 거고, 지금 admin이라 써 있는 게 아이디, 그리고 그 다음에 내용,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작성 일자. 이제 리뷰 상세 페이지인데, 리뷰 상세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그냥 어, 목록 누르면은 어, 그 목록의 리스트로 가는 거고, 수정 버튼을 눌렀을 때 로그인이 가능해야지 이제 로그인한 인원만 수정이 가능하도록 했고, 이제 삭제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이제 로그인한 인원이 그 삭제 버튼을 눌러서 권한이 있는 자에게만 그 실행을 할 수 있게 했는데 잘 안 돼서 일단은 그 부분은 빼놓고 어, 구현을 하였습니다.
저는 조정, 이 조의 조정을 맡았고, 팀과의 협업 과정에서 뭔가 기능을 구현하고자 할 때 서로에 대한 이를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서로 생각이 다른 점에 대해서 제대로 인지하지 못해서 그 점에서 많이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밤잠 줄여가면서 많이 고생하셨었고 또 오류도 많이 나서 고생들도 많이 하셨겠지만 다들 공통적으로 느끼실 겁니다. 어, 오류를 해결하고 또 그 해결하는 과정 속에서 자신의 실력이 또 향상됨을 느낄 수 있었고 또 결과물이 정상적으로 구동이 됐을 때의 그 기쁨은 아마 다른 직업군들과 비교했을 때 그래도 제일 이 직업이 어, 손, 손에 꼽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실무자 분들과 비교해서는 정말 아직 미비한 실력으로 이렇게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 에러가 터지면서 그걸 고치고 하면서 많이 배웠고 정말 많은 걸 느낄 수 있는 짧은 삼 주였습니다.
저는 이제 어, 처음에 이 프로젝트를 어떻게 시작하고 이제 피해를 어떻게 줄 수 있을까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팀원들이 너무 많이 도와주고 그리고 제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줘서 그래도 많이 부족하긴 했지만 제 능력에 비해서는 그래도 더 많은 걸 구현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